안녕하세요. 쓰리업파파 김재영입니다. 저희 쓰리업위그에서는 가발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스타일을 정해서 한 달 동안 가발러인 제가 직접 착용하면서 스타일에 관련된 정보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착용할 스타일은 가볍게 떨어지는 앞라인이 자연스러운 게 매력적인 시스루 SD 스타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우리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쓰리업위그 원장 은하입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한 달 동안 착용하게 될 스타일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 스타일은 시스루 SD 스타일인데요. 시스루 SD 스타일은 앞라인의 이마가 부분 부분 보이면서 답답하지 않고 앞머리를 내리기 때문에 가발 스킨 경계 라인이 노출되지 않아 굉장히 안전하고 손질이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무겁고 답답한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왁스 손질을 편하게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일단 저희가 이렇게 가이드 커트를 진행을 미리 해놨고요. 착용 후에 디테일하게 마저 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 원장님께서 디테일 컷을 진행 중이신데요. 보통 초기 컷 같은 경우에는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되세요. 그리고 2차 디테일 컷까지 하면 총 소요 시간이 1시간 정도 소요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시스루 SD 스타일은 별도의 펌 시술 없이 디테일 컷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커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발과 본모발의 연결인데요. 가발이 본모발을 덮는 스타일이 아니고 가발과 본모발을 연결시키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2주에서 3주 사이로 커트 주기를 오셔야 좀 스타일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실 수가 있고요. 본모발이 너무 길다 보면 가발의 이 연결 부분이 굉장히 어색해질 수가 있으세요. 왁스는 소프트한 왁스로 위에서부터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되세요. 위에서부터 왁스를 털듯이 발라주시고요. 어느 정도 왁스가 손바닥에 없어지면 손가락으로 이 앞머리 시스루를 조금씩 잡아서 표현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부분 부분 보이도록 해주시면 되세요.
남자는 머리빨입니다. 탈모 때문에 스타일이 안 나온다고 고민하지 마시고 시스루 SD 스타일 가발로 극복하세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스루 SD 스타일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 스타일을 한 달 동안 착용을 해보면서 여러가지 정보를 영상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